딸이 4년 만에 집에 온 이유가 충격입니다.
너 취직했다며? 집에 들어와.
4년 만에 엄마에게 연락 온 이유, 제가 아니라 제 돈이었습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빨래, 밥, 설거지 전부 제 몫이었어요. 엄마는 출근하면서 늘 이 말부터 던졌죠.
이 오빠 밥 꼭 챙겨줘라.
저는 집에서 딸이 아니라 하녀였습니다. 용돈 달라고 하면요?
여자애가 무슨 용돈이 필요해?
오빠가 버린 헌 운동화, 발끝이 찢어져도 그걸 신고 다녔습니다. 친구들이 손가락질하며 웃었어요. 대학 가고 싶다고 했더니
너는 무슨 대학? 돈 벌다 시집이나 가라.
20살이 되자마자 가방 하나 들고 집을 나왔어요. 뒤에서 엄마가 소리쳤죠.
다시는 들어올 생각하지 마.
잠은 고시원에서 잤고 밥은 편의점 삼각김밥으로 때웠어요. 알바를 3개씩 뛰며 제 힘으로 공부했고 끝내 대학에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4년 뒤 저는 대기업에 합격했습니다. 그런데 4년 만에 엄마에게 전화가 온 거예요. 집 문을 여는 순간 눈을 의심했습니다. 갈비, 잡채, 전, 생선구이. 엄마에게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밥상이 차려져 있었어요.
많이 먹어라. 우리 딸 고생 많았지?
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나도 이제 엄마한테 딸이구나. 엄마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.
그런데 말이다. 네 오빠가 회사 그만뒀어. 사업 자금이 필요한데 3천만 원만 빌려줘라.
엄마, 저 이제 취직했어요. 제가 돈이 어딨어요?
이제 월급 나오잖아. 대출 받든 보증을 서주든.
그 순간 갈비 냄새가 썩은 냄새로 바뀌었습니다.
가족이 뭐냐. 같이 잘 돼야지.
저한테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.
이 못된 년이 얘 봐라!
저는 그 집을 뛰쳐나왔습니다. 눈물은 계속 흘렀는데 이상하게 속은 시원했어요. 그 이후로도 엄마한테서 계속 연락이 왔어요. 욕하다가 사과하다가 결국엔 3천만 원 빌려달라고요. 저는 엄마의 번호를 차단했습니다. 제 선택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어요?